아이고, 오랜만에 산에 와서 너무 좋네요. 천고마비의 계절 가을이 왔나 봅니다. 산에 오니까 너무너무너무 좋네요. 그동안의 시름은 잊고 산에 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개다리 춤추면서 숭구리당당 숭당당. 안녕하십니까. 헤이요 빌리지브로 독립영화 감독 정감독입니다. 완연한 가을 날씨네요. 이제 가을이 가을이 온 것 같아요. 아, 사춘기 마냥 심장도 벌렁벌렁하고 왠지 그냥, 예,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그러기도 하네요. 사십 대까지는 몰랐어요. 제가 아픈 몸으로 살면서도 사십 대까지는, 예, 제가 아주 젊은 줄 알고, 그리고 뭔가 제가, 제가 타고난 어떤 그걸로 사는 줄 알았어요. 어, 어떤 성향 같은 거, 내가 타고난 어떤 그런 환경이나 성향 같은 걸로 사는 줄 알았는데 오십, 오십 대 되니까 아니더라고. 오십 대 되니까, 어, 또 다른 사춘기가 오면서 성숙대 있잖아요. 이제 제가 나이가 먹으니까 성숙된 상태에서 사춘기 비슷한 게 오니까 막 다른 거에 관심이 생기고 뭔가 더 하고 싶고, 어, 여러 가지로 또 상대방의 입장에서 또 생각도 하게 되고, 사춘기지만 예, 궁금증이 많아졌다고 해야 되나? 요즘 애들 이렇게 아르-, 제가 예를 들어서 아르바이트생들을 막 이렇게 보면 옛날에 내 나이 때랑 틀리게 표정들이 없어요. 표정들이 없고, 어, 물론 이제 자기들 지금 현재 이, 어, 청년들이 좀 힘든 시기이긴 하죠. 세대이긴 하죠. 우리 때는 아이엠에프 터지기 전에 제가 엑스세대였기 때문에 그때는 참 너무 풍족했어요. 그러니까 돈이 막 흥청망청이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아이엠에프 터지고 나서도 뭐 그랬어요. 근데 요즘은, 음, 일단 돈이 우선시 되고 사람이 우선이 아니고 돈이 우선시 되고, 어, 타고난 성향, 뭐 환경이 좋아도 지금 다 각자의 개인의 삶을 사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더 격차가 벌어지고 지금 나라가 어수선하고 뭐 물론 평화롭고 뭐 웃으면서 사는 사람들이 더 많겠죠. 많은데, 어, 그렇지 않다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것에 저도 이제 세 번째 작품 독립영화를 준비하면서 지금 뭐 진주 고향에 이렇게 있으면서, 어, 날씨 더울 때는 글을 못 쓰지만 뭐 그래도 뭐 매체를 보면서 자꾸 연구하고 또 요즘 에이아이 시대라서 그런 것도 공부하고 그 와중에 저도 뭐 안 좋은 일이 생기고 막 했어요. 근데 지나고 나면 당시거든요. 그 당시는 막 힘이 들지만 그걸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얘기를 해야 되고 가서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면 병이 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유튜브라는 게 있어가지고 유튜브에서 막 풀고 하다 보니까, 예, 구독자분이, 어, 자기 와이프가 구독자인데, 어, 그분한테도 보라고 그래가지고 제, 저를 알아가지고, 예, 법무사님한테 이제 소개시켜 줘가지고, 그러니까 모르면, 사람이 모르면 당한다고, 웃, 웃는 얼굴로 또 다가서면 쉽게 보는 세상이라고. 저는 이제 뭐 그랬거든요. 사람을 항상 대할 때 먼저 보면 항상 웃는 상이었고, 근데 이제 환경에서 조금 이제 인상이 좀, 어, 인상이 실제로 보면 좀 센가 봐요. 제가 좀. 근데 저는 항상 사람을 처음 맞이할 때 웃는데 요즘 웃지 않는 세상이 좀 많이 온 것 같고, 근데 그래, 오십 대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오십 대 되면서 이제 오십일 세인데 만으로, 어, 진주에서 이제 뭐 건강이 좀 안 좋은 건 사실이고 사실인데 뭔가를 하면서 진주에서 이제 건강을 좀 찾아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뭐 이런저런 일이 생기고, 저는 이제 제-, 제가 이제 캐릭터 연구를 하다 보니까 사회면을 많이 보고 뉴스를 많이 보거든요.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세상이 좀 너무 옛날 생각을 많이 하는 거죠. 그리고 현실에 나가서 제가 젊은 애들 이제 아르바이트생들을 이렇게 보면 뭔가 영혼이 빠진 듯한, 그렇지 않은 애들이 있어요. 그렇지 않은 애들이 이제 밝은 애들이 <laughs> 참 있어요. 예, 그런 애들은 이제 타고난 어떤, 저도 그게 약간 그런 마인드, 그런 성격이었거든요. 항상 남한테 호의적이고 내가 뭔 일을 하든 내가 굽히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충성을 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사기를 두 번째 당했는데 다행히 그 일은 잘 해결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이제 제가 뭐 열심히 살아가야 될 부분인데, 또 이게 우리가 오십 대가 되다 보면 <laughs> 희한하게, 예, 어, 이게 갱년기라, 뭐, 갱년기라는 말을 쓰는데 사춘기 비슷하잖아요. 또 이상하게, 어, 서울 가서 제가 영화를 찍고 했었는데 같이 이렇게 동료 배우도 있고, 있고 했었는데 다 중년들이었죠. 중년들이었는데 그중 한 분이 참 진짜 빛이 나더라고. 빛이 나는데 그분이 가끔씩 이렇게 제 안부도 전하고 뭔가 이렇게, 어, 카톡으로 선물도 보내주세요. 선물도 보내주시는데 그런 거 하나에 막, 막 다시 힘이 나고 막 다시 약간 오십 대는 새로운 사춘기인 것 같아요. 막 설레이고 그냥 하, 그분이 너무, 너무, 예, 너무 좋, 너무 좋고 막 그런 어떤 느낌이 기분이 들더라고. 그래서 이제 사람은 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어, 우린 관상을 얘기 많이 얘기 많이 하잖아요. 특히 오십 대에서는 이제 관상이 딱 잡혀 있는 나이거든요. 저는 배운 건 많이 없지만 개똥, 개똥으로 좀 기본적으로 배운 게 많아가지고 그냥 뭐 책 읽는 거 좋아하고 그냥 뭐 티비 좋아하고 매체 좋아하다 보니까 그쪽에서 계속 이제 익힌 뭐 상식이죠. 그러니까 우리 나이 때 되면 이제 살아온 삶에서 관상이 딱 잡힌대요. 그래서 어떻게 살아왔는지가 딱 잡힌다고 그랬는데 저는 조금 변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제가 뭔가 카리스마적인 어떤 행동을 하고 카리스마적인, 어, 언행을 했을 때는 아직도 이렇게 살아오면서 그 상이 남아있나 보더라고. 이거 다 빼내야 돼요. 일단 가족이 제일 중요하고, 오월은 예, 천고마비의 계절, 예, <laughs> 말은 예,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찐다고, 말로서 우리가 서로 우리가 이제 사람들을 좀 따뜻하게 만들고, 그리고 상대방 얘기도 좀 들어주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힘들 때마다 예전에는 누나하고 그렇게 사이가 안 좋았는데 제가 암수술 이후로 누나하고 사이가 좋아졌거든요. 그러니까 누나들 덕에 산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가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가족을 챙기시고 어떻게든 여러분들 삶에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뭐 이렇게 살다 보니까 내려놓고 살다 보니까 없어도 친구가 와서 도와줘, 뭐 어려우면 친구들이 또 뭐 주변에서 뭐 해줘, 가족이 또 누나가 뭐 한 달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하니까 뭐 또 음식을 만들어줘. 그래서 살고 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좋은 작품들이 머리에 많아요. 돈은 얼마 들어가지 않는 부분인데 이제 어 그건 이제 제가 어 제가 뛰어다니면서 장소나 장소라든지 뭐 어떻게, 아, 서울 가서 하는 게 제일 빠르긴 한데, 예, 그 기본적인 어떤, 예, 자금도 있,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뭐 친구들 도움을 받든 뭐 열심히 해봐야죠. 예, 아무튼 사람은 자기 분야에 전문적인 어떤 분야가 있고, 저는 제가 인생에서 법무사님도 그, 그분이 소개시켜 줘가지고 그분이 전문가니까 어 내가 당했네, 내가 바보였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이제 어 일을 잘 봐주셨는데 얘기를 잘 해주셔가지고 나는 이제 그런 곳에 가면 막 공황장애 같은 게 오거든요. 정신이 없어요. 막, 막 기관 안에 들어가고, 특히 병원도 싫어하는 게 병원 가면 막 정신이 없어요. 제가. 똑똑한 놈이 거기 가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지. 이게 약간 공황장애 증상이 있는데 이번에 좀 많이 왔어요. 그 증상이 많이 와가지고 하여튼 날씨도 좋고, 예, 잘 챙겨 먹어, 먹어가면서 우리가, 예, 운동도 하고, 또 오십 대, 사십 대까지는 우리가 세상이 좋아져서 좋은 음식 먹고, 병은, 당뇨는 뭐 인구가 많아졌다 그래도 그 당뇨가 된 또 영양분을 먹었던 게 좋은 다른 기능은 또, 어, 합병증은 많이 있는 추세는 아니거든요. 어, 저, 저 같은 경우도 당뇨가 일찍 왔을 때도 먹는 거 하나는 그냥 뭐 안 가리고 그냥 막 형편이 될 때 좋은 거 뭐 몸에 좋은 거 뭐 안 가리고 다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지껏, 예, 합병증은 없이. 근데 간이 안 좋으니까 확실히 몸은 좀 피곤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 이제 가을 움직이기 좋고, 또 오십 대 그리고 시니어분들 그리고 젊은 세대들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웃으면서 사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고, 웃는 낯에 웃는 사람을 이용하지 말고 웃는 낯으로 사는 사람들을 좀 등달아서 같이 웃어주면서 사는 좀 아름다운, 예, 세-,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한국 특히 왜 이렇게 찢어지고 볶고 막, 아유, 뉴스 보면 뭐, 아우, 진짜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더 그런다니까. 배운 게 많고 프로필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더 그냥 몰상식한 것 같아요, 세상이. <laughs> 제가 봤을 때, 예, 여태까지, 예, 주절주절한 사람은, 예, 빌리지 브로, 초등학교밖에 안 나온 독립영화 감독 빌리지 브로, 무명배우 가수 빌리지 브로였습니다. 예. 산에 와서, 예, 이렇게 막 즉흥적으로 뭔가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그나마 좀, 예, 정리는 잘, 내 말이 정리는 잘 안 해도 집에서 편집하면서 <laughs> 해볼게요. 자료, 자료 같은 것도 좀 띄우면서 있었던 일상도 같이 띄우면서 화이팅! 빌리지 브로.